영어대장 칼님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영 씨처럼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노력과 긍정의 마인드가 부족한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어떻게 그 사람에게 그걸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 운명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 내가 지금 인생이 너무 바닥이고 희망이 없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이거 세 가지만 해보세요. 진짜 해보고 인생이 안 바뀌면 <laughs> 저한테 따지셔도 괜찮아요. 우선 첫 번째는 책을 백 권만 읽어보세요. 서점에 가서 한번 보세요. 닥치는 대로 세상에 정말 많은 책들이 있거든요. 제가 좀 추천하는 건 뭐냐면 경험담이 있는 그런 책들 있죠. 사람의 인생이 녹아있는 그런 책들을 보세요. 그 사람들의 수십 년 인생을 한 몇 시간 만에 압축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했던 그 모든 시행착오를 내가 다 흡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많은 시간을 아껴줄 수가 있거든요. 자서전과 사람의 인생 경험이 녹아있는 자기계발서를 저는 특히 추천하고, 뭐 여행서도 좋고 실용서도 좋아요. 다양하게 내가 땡기는 책 위주로 많이 보시되 너무 한 분야에만 좀 치중되지 않게, 에세이를 좋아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라면 경제경영 책도 조금 많이 읽어보시고, 좀 이렇게 경제경영 책을 위주로 많이 보시는 분이라면 인문학 책도 좀 보시고 좀 이렇게 다양하게 읽어보세요. 워렌 버핏의 명언, 아무리 생각해도 인생을 가장 쉽게 변하게 하는 것은 독서다. 우리가 책 살 돈이 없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오천 원, 한 달이면 십오만 원이잖아요. 십오만 원이면 책 열 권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게 열 달이면 백 권이 되죠. 물론 제가 <laughs> 작가로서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돈이 없으면 중고책이나 도서관에 가셔도 돼요. 물론, 어, 제 책처럼 좋은 책들은 직접 사서 보는 거, 소장하시는 걸 추천합니다만은, 아무튼 그래서 책을 백 권만 읽어보시면 정말 그 사고가 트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만나는 사람들을 바꾸세요. 소위 말하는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훌륭한 사람들인 <laughs> 경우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사람은 끼리끼리 놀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끼리 놀고 평범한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끼리 논단 말이에요. 만약에 예를 들면 내가 창업을 하고 싶어. 나 이거 뭐 하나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이야. 다들 옆에서 야, 그런 거 왜 하냐. 내가 내 주변에 사업으로 해갖고 망한 사람이 그거 얼마나 힘든 줄 알고 어쩌고 저쩌고 자기들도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온갖 부정적인 얘기들을 해요. 근데 만약에 내 주변에 창업한 사람들이 열 명이 있다고 쳐요. 그럼 그 사람들은 그런 부정적인 얘기보다는 어 그래 그러면은 이런 사람을 만나서 이거를 조언을 들어봐. 이거를 한번 해봐. 이거 한번 해봐. 이런 데서 투자를 받아봐. 여기서 대출을 받아봐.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팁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들하고 놀아야 돼요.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이랑 어떻게 친해지느냐. 아까 말한 제가 책을 읽어보라 그랬잖아요. 그 책들을 보면서 아, 나 진짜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 이렇게 막 강연할 때 강연도 가고 에스엔에스 구독하면서 메시지도 좀 한 번씩 보내보고, 그러다 보면 그 기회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좋은 기회가 있으면 투자를 하세요. 부자한테 밥을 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를 얻어내려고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다 보면 분명히 그 성공한 사람들도 잘 나가는 사람들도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죠. 관심 가지고 있다가 그런 도움을 제안하면은 또 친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워낙에 그런 뭐 세미나라든지 강연회라든지 뭐 독서 모임이라든지 에스엔에스 뒤져보시면 그 기회는 뭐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장소를 바꾸는 거예요. 장소. 장소만 옮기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내 삶의 기반을 좀 바꿔보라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늘 똑같은 공간에 있으면 굉장히 관성에 그 무뎌지고 사람이 창의성이 생기지 않아요. 사람의 뇌라는 게 그래요. 처음 접하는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는 굉장히 뇌가 막 활성화돼요. 사람이 여행을 가면 살아있다는 느낌이 받아요. 왜냐면은 낯선 곳에 적응하기 위해서 뇌가 막 그 바쁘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곳이 익숙해지면 뇌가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장소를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집, 회사, 집, 회사, 집, 회사 이렇게 반복을 하셨다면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공원에도 한번 가보고, 내가 한 번도 뭐 이런 데를 가본 적이 없다면 공연장도 한번 가보고, 뭐 클럽에도 <laughs> 가보고, 도서관에도 가보고, 또 아니면은 뭐 버스를 타고 지방에 여행을 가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해외에 나가서 또 가보기도 하고, 이렇게 좀 새로운 장소를 막 꼭 돈과 시간을 많이 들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가 늘 가던 길이 아닌 길로 한번 걸어서 와본다든가, 늘 지하철을 타면 버스를 한번 타본다든가, 뭐 새로운 가게를 한번 찾아서 들어가 본다거나, 그러면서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이게 인식의 폭이 넓어지고, 여행을 갔을 때는 무슨 풀, 꽃 한 송이, 고양이 한 마리를 보면서도 사람이 굉장히 감성적이 되는데, 우리 맨날 지나가는 그 통근길에 있는 꽃들 얼마나 우리가 바라보나요? 한 번도 바라보지 않죠. 한번 멈춰서서 바라보는 여유. 그러다 보면 그런 여유를 갖고 있을 때 어떤 영감이 생겨나는 거고, 그 영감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걸 수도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이 운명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이 이 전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내가 자유로워야 돼요. 내가 만약에 가족의 병수발을 한다거나 가족을 부양한다거나 가족의 빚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다리 한쪽이 묶여 있는 것 같은 거죠. 아무리 변화하고 싶고 자유로워지고 싶어도 누군가가 나를 계속 내 발을, 다리를 붙잡고 있으면 나는 자유롭게 뛰쳐나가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십 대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온전히 내 삶에 집중하는 거. 내 삶을 먼저 바꾸고 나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도 있는 거지, 내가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매여 있으면 그 익숙한 상황에서 벗어나기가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독하게 마음을 먹고 한번 이 세 가지 한번 해보시고 어떻게 인생이 변했는지 말씀 주세요. 네.